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오와 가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중화권 코인들 좀 많이 빠졌었죠. 근데 온톨로지부터 시작해서 반등 시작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요거 봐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제대로 저점에서 말씀드렸죠. 근데 요거 네오도 주목을 한번 해봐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지금 아주 중요한 부분 보여주고 있는데 핵심으로 짚으면 좋을 부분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자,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의 하락을 만들던 미국의 금리 인상 가능성이란 악재가 완벽하게 해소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반등 시작이다라는 건데, 근데 이거를 그냥 지켜만 보고 있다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소개드렸던 종목은 무엇이었다? 정확하게 이십사 년 오월 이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이십칠 분에 펀디엑스 팔백이십칠 원에 구백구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최근에 하락을 만들었던 가장 큰 악재, 금리 인상 가능성, 이 부분이 그저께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나고 나서 완벽하게 해소가 되었죠. 한데 그 전에 뉴욕 증시에서 꾸준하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던 블랙록의 이티에프에서 자금 유출이 계속됐습니다. 근데 금리 인상 가능성이 해소가 됐다라고 하더라도 뉴욕 증시는 끝났으니까 매수를 하고 싶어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생각했죠. 아, 뉴욕 증시 열리면은 무조건 이티에프 다시 반등할 가능성 높게 될 것이고, 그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순간부터 당연히 시장 바닥 찍고 올라갈 가능성 높겠다. 자, 그래서 수급이 가장 많이 들어온 종목 위주로 딱 봤는데 펀디엑스가 어땠었다? 바닥 확실하게 짚으면서 역헤드앤숄더의 모습 보여주려고 하고 있었고, 그리고 핵심 구간 돌파까지 하면서 안정적으로 자리까지 잡는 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소개를 해드릴 수 있었고, 정확하게 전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걸어 두셔라 안내를 드렸는데, 요번에 조금이지만 확실하게 찍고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물론 이후에도 다시 한번 힘 모아서 올라갈 가능성 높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놓고 본다라고 하더라도 걸어만 놨어도 몇 프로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 십이 퍼센트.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반등장에서 또 하나의 단타를 성공했고 바로 다음 종목 들어갈 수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펀디엑스를 바라볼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떨어졌을 때 또 사갖고 수익 극대화를 해보셔도 되는 거고요. 그런데 펀디엑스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자, 이십사 년 오월 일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이십일 분에 헤데라 백삼십삼 원에 백사십팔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이 종목 어땠죠? 어제 이 구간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다음에 백사십팔 원 보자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백오십오 원 넘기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되었죠. 그럼 얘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만 걸어놨어도 십이 퍼센트 나오게 되었었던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딱 이틀 만에 두 종목 먹고 나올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럼 앞으로 지금과 비슷한 성과를 몇 번 더 낸다면 최근에 조금 힘들었던 것들 다 만회하실 수 있게 될 거고, 그만큼 보다 편안한 마음으로 현 시장에서 좋은 성과를 낼 가능성 높아지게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준비해놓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싶으시면 저와 함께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잘 봤다, 덕분에 조금 더 퀄리티 있는 매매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네오가 최근 요 힘들었었던 이유, 반등 못했었던 요 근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얘가 원래는 기대감, 홍콩의 현물 이티에프 상장 때문에 쭉 올라갔다가 근데 까고 보니까는 어, 야, 생각 이상의 성과가 안 나오게 되었네 라는 것 때문에 조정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 성과가 왜 안 나오게 되었냐면 다른 그 무엇보다 당시에 미국에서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이 조금 올라가다 보니까 그대로 무너지는 모습이 이 미국 쪽부터 보여지다 보니 그게 중국에까지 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은 확실하게 많이 들어오게 되었는데 미국이 아, 이거는 감당 못한다 라는 부분으로 시장에 어필이 된 것이죠. 한데 이후 어떻게 되었다? 금리 인상 가능성 에프오엠씨 이후에 파월이 완벽하게 일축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이제 뉴욕 증시 개장이 되고 나서 이티에프 현금 딱 들어오게 되다 보니까 요 내용 때문에 시장 전체가 최근에 팔천만 원까지 갔다가 구천만 원까지 다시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국에서도 어, 야, 이거 이티에프 관련해서 자금이 다시금 미국 영향 받아서 들어올 가능성 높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당연히 내일 월요일 장 개장하고 이티에프 쪽에서 돈 들어오게 된다? 가능성 높다? 그러면은 네오 같은 경우 어떻게 되겠습니까? 중화권 테마로서 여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 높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미리 알고 있는 이러한 이 온톨로지 쪽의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먼저 먼저 이렇게 매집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네오 같은 경우에도 시장의 대장 중화권 테마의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에 결국에 반응할 가능성 높을 것이다. 그러면 얘네들 지금 올라가는 거 보면 뭐 엄청난 급등까지는 아니어도 저항 돌파하는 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네오 같은 경우에도 최소한 현재 이렇게 힘없는 걸 넘어서 위쪽에 있는 이 정도는 추가적으로 더 갈 가능성 높겠죠. 그리고 만약에 내일 이티에프 쪽에서 생각 이상의 흥행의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 돌파하는 움직임도 보여지게 될 것이고요. 그러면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딱 요 검정색 선 이십일선 돌파하는 순간 바로 최근에 있었던 고점 부근인 삼만 원 언저리까지는 액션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여기 만약에 돌파하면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박스 뚫었을 때 전고점 뚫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도 노려볼 수 있고요. 그러면 이 정도를 약간 보너스의 개념으로 보고 이 정도를 약간 기본값으로 보면 이것만 하더라도 지금 위치에서 수익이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편하게 볼 수 있겠죠. 그냥 요 아래쪽 초록색 선 이탈 안 하는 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네오를 현재 어떻게 봐야 되는지 디테일적인 부분은 다 말씀드려봤는데, 아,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걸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좋잖아요. 여기까지 와서 이걸 포기하는 것도 나중 갔을 때 좀 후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월요일, 화요일 여기서 중국에서 어떤 내용 들려오는지 요것만 보면 되는 건데, 그래서 요거 조금 쉽게 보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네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요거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다? 중국 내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는 이티에프가 여러 개가 있단 말이에요. 이 중에서도 대장만 예, 세 개 골라놨으니까 얘네들만 보면 됩니다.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그냥 이것들만 보시면 되니까 요거 보는 방법 적어놨으니 취향껏 이용하시고요. 이거 이용해서 차트 디테일 잡는 방법들도 써놨으니 잘 보셔갖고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를 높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내 종목만 지금 조용한 것 같은데 다른 종목들 하나씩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면 너무 아쉽죠. 그런데 지금 시장의 하락을 만들던 악재는 거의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해소가 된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아쉽다라고 해서 손을 놓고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이를 따라가려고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왔던 종목은 뭐였다? 이십사 년 오월 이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이십칠 분에 펀디엑스 팔백이십칠 원에 구백구 원까지 보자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자, 최근에 악재는 연준의 금리 인상의 가능성, 이게 대두됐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정확하게 어제 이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나고 나서 파월 의장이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해서 그냥 아예 일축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면 어 이것 때문에 시장이 빠졌는데 당연히 빠진 거에 대한 반발 매수세가 나올 가능성 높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한데 최근 코인 시장의 가격을 결정하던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뉴욕 증시가 마감이 됐기 때문에 매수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뉴욕 증시 열리는데 이 호재는 계속된다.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저점 매수. 그러면 아, 반등하겠네. 그래서 최근 가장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던 힘들어왔던 종목들 위주로 분류를 한 다음에 현재 시점에서 좋은 걸 딱 봤는데, 그래서 저는 최근에 인상적인 종목들을 기준으로 놓고 보고 최근 바닥권에서 펀디엑스가 어땠었다? 어깨, 머리, 어깨 짚으면서 역헤드앤숄더로 자리를 잘 잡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매집도 보여주고 핵심 저항라인 이십 선을 돌파하고 자리를 잡는다? 안 들어갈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며 구백구 원을 제시를 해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약간의 시간이 흐르긴 했지만 어떻게 되었다? 결국 구백십 원 넘기는 모습을 보여주며 아, 구백구 원에 벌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수익 달성 완료가 되었겠구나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찍자마자 빠졌기 때문에 매도를 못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팔더라도 뭐다? 이만큼 수익이고, 그리고 힘이 굉장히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으로 좀 더 지켜보신다면 여기 올라갈 가능성도 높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전혀 나쁜 게 없겠죠. 거기에다가 이 전날엔 무슨 종목이 있었다? 오월 일일 수요일 바로 전날에 헤데라 백삼십삼 원에 백사십팔 원 보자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다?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나서 백사십팔 원 돌파하면서 백오십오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는 달성이 된 거죠. 그럼 지금 단타하기 너무 좋은 장세에서 이렇게 먹고 나오고를 반복하다 보면은 지금 조금 내 본진에서 손실이 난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만회면 어떻게 된다? 마음의 편안함을 얻을 수 있게 된다. 그럼 그 편안함은 자연스럽게 매매의 퀄리티를 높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힘든 시장 이겨나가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기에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가장 여기에서 제가 신경 쓴 부분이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답장 문자 받아보시고 내 취향에 맞으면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잘 봤다라고 생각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